예, 재규어 XF 차량의 패키지로 후진시 비상등 모드를 설치하였습니다. 예, 지금 보신 것처럼 비상등 버튼은 가운데 있고요. 기아가 있는데요. 자, 버튼을 누르지 않고 후진을 넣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비상등이 자동으로 켜집니다. 다시 한번 N에 넣어 보겠습니다. 예, 비상등이 꺼지죠. 네, R에 켜지고, 네, N에 꺼지고 드라이브도 꺼집니다. 자, 이렇게 보신 것처럼 네, 후진시 비상등이 자동으로 켜짐으로써 뒷사람이나 뒷차에게 주의를 주면서 재규어 XF의 운전자는 편하게 안전하고 후진할 수 있습니다. 네, 한번 장착으로 반영구적으로 사용할 수 있고요. 타인과 타 차량도 보호하지만 나 자신과 내 차량도 보호하는 기능이 있어 재규어 차량에 꼭 장착해서 사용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글라스존에서 패키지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네, 이상 재규어 차량의 후진시 비상등 모드를 설치했습니다. 감사합니다.